아무도 말씀 못 하시죠? 그런데도 제목을 보면은요, 리스 수수료, 다이렉트, 우리는 뭐 수수료가 없다 등등등등 수수료에 대한 얘기를 굉장히 많이 합니다. 왜냐하면은 나는 싸다, 그러니까 나한테 와주렴, <laughs> 이런 얘기가 담겨 있지 않겠습니까? 그죠? 저한테 물어보면 저는 많이 붙여요 이런 얘기를 하거든요. 저는 사실은 농담 삼아 하는데 소비자가 그렇지 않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요. 그래서 이제 농담을 좀 줄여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많이 합니다. 그런데 다행히도 손님께서 제 견적을 받아보신 다음에 다시 전화가 옵니다. 아니, 김 사장님, 그 많이 붙였다더니 다른 데보다 싼데? 이거 어떻게 된 거야? 뭐가 또 있어? <laughs> 이러거든요. 이게는 뭐가 있습니까? 견적서 그대로죠. 그대로 이행하면 되는 거 아닙니까? 그죠? 예, 이 시장이 혼탁하다 보니까 그런 의심들을 곳곳에서 하시는 것 같습니다. 네, 그래서 왜 그렇게 되는지를 제가 이렇게 좀 듣고 싶다 했더니 들려주신 말씀이 있습니다. 예, 유통 단계를 축소를 해서 우리는 비용이 없다, 수수료가 없다, 그래서 싸게 줄 수 있다, 이런 얘기를 했다 합니다. 그러면서도 또 우리는 슬라이딩 수수료가 있고 인센티브가 있고 뭐가 또 있어가지고 최소 수수료로 운영이 됩니다, 이런 말씀을 하신다 그래요. 그게 다 수수료입니다. 수수료를 소비자가 인지를 하잖아요. 그죠? 안단 말이에요. 요만큼 된 거 알아요. 그럼 요거 다 달라 그러니까 주기 싫잖아요. 그죠? 영업에서 먹고 살라고 하는 건데, 그죠? 그래서 요걸 어떻게 이쁘게 요만큼 있는 것처럼 보이고 싶은 거예요. 예, 그러다 보니까 요만큼 있는 요 부분을 수수료라고 하고요. 조금 늘려서 이제 보이는 부분을 이제 슬라이딩이라고 하고요. 조금 더 늘려서 인센티브 뭐 이렇게 늘려놓은 거예요. 다 합친 게 수수료입니다. 왜 이런 현상이 생기느냐? 리스의 본질인 IRR을 제대로 확인을 못해서 그렇습니다. 무엇이 금리고 무엇이 유통수수료고 그 합산이 어떻게 됐는지를 몰라서 그럽니다. 그 이야기를 이제 하나하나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이제 영업도 못하겠어요.